제가 가장 좋아하는 <laughs> 배우 중에 한 명인데요.
네.
바로 정우성 배우입니다.
네.
뭐고? 뭐? 나는 싸움 안 한다. 안 되지. 그건 뭔 뜻인데?
이모님, 여기 잔치국수 하나 더 줘요. 저기 뭐야, 만두도 주셔야겠다, 만두.
그녀는 너무 지적이야. 그녀는 너무 매력있고 그녀는 나를 너무너무 좋아 죽겠어.
우리 본 적 있지요? 정말 본 적 없어요? 처음 봤다.
난 매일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항상 같은 자리에 앉아있는 그녀를 보곤 해.
안 보이니? 내가 역사야. 이 나라고.
정우성 배우를 제가 고르면서 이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배우가 가지고 있는 어떤 연기 그 자체도 중요하지만 이 배우라고 하는 사람들은 다른 예술 장르들, 그러니까 뭐 미술이나 뭐 문학이나 음악하고 비교했을 때 유일하게 따로 존재하는 실물로서의 배우가 있는 거죠.
네. 네. 음. 네.
그런데 이 배우라고 하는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랑 같이 나이를 먹는 존재들이잖아요.
음.
그런 점에서 이 정우성이라고 하는 배우는 제가 처음 뭐 구미호나 비트 같은 작품에서 청년으로 봤던 그 배우가 계속 나와 함께 나이를 먹어가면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수많은 캐릭터를 연기하면서 이 영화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매력, 배우와 관객이 함께 나이를 먹는다라는 것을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는 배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음. 네. 네.
나에겐 꿈이 없었어.
이 비트라는 작품에서는 정말 가진 것 없고 싸움 잘하고 정말 이 반항기 가득 넘치는 청년이었던 그 배우가 세월이 흐르고 흘러서 거의 20년 넘게 30년 넘게 이렇게 흘러가면서 강철비 2에서는 대통령이 됐잖아요.
네. 네. 그쵸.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뭔가 이 배우와 함께 늙어가면서 그 배우의 성장하는 모습을 지켜본다고 하는 것은 정말 영화라고 하는 이 예술 매체가 가지고 있는 정말 독보적이고 고유한 매혹이구나.
아,
그런 점을 좀 느꼈던 거죠.
증인 보셨어요, 증인?
아, 증인 저 굉장히 좋아하는 작품이에요.
저도 증인 보고 정말 좀 저 되게 다르게 네, 느꼈었거든요.
네. 네.
정우성 배우에 대해서.
음,
그리고 특히 김성수 감독님의 그 비트에서의 정우성과 그다음에 아수라에서의 정우성은 좀 감회가 또 저도 보면서 되게 새로웠었고 특히 또 그 김성수 감독님이 혹시 이제 정우성 감독님, 아, 정우성 <laughs> 다시 다시 <laughs> 정우성 배우와의 어떤 관계에 있어서 뭐 어떤 비하인드 스토리나 이런 거 혹시 들으신 거 없으세요?
네. 그렇죠. 음. 감독님도 맞죠? 정우성 감독님. <laughs> 정우성. 비하인드 스토리라기보다는요.
네, 네,
정우성이라고 하는 사람을 만든 사람이 이제 비트의 김성수 감독이라고 하면, 비트의 김성수 감독님이 비트로부터 한참 세월이 지나서 몇 년 전에 아수라라고 하는 작품을 만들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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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근데 이 아수라라고 하는 작품이 되게 중요한 이유가 이 정우성 배우는 계속 스스로를 깨쳐나가려고 하는, 자기를 깨려고 하는 시도를 계속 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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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런 시도들이 저는 이 아수라에서 꽃을 피웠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근데 이 아수라라고 하는 작품에서 정우성 배우가 다른 작품하고 비교해보면 결정적인 차이가 자기의 신체를 과도하게 훼손해요.
음.
그러니까 이 잘생긴 배우가 심지어 막 수건을 막 뒤집어 쓰고 물을 적셔서 엄청나게 많이 맞거든요.
아, 맞아요. 네, 아, 맞아요. 네, 네,
근데 영화 속에서 이 정우성이라고 하는 정말 이 아름답고 멋진 배우의 신체를 훼손한다고 하는 거는 굉장히 좀 힘든 일이잖아요.
예, 네, 네,
감독 입장에서는.
네, 네,
왜냐하면 그걸 영화 속에서 써먹어야 되는데 그 외모를 건드릴 수가 없죠.
네,
그런데 이 정우성 배우는 가차없이 자기를 그렇게 내던지고 깨트리려고 하는 시도를 하려고 했고, 그런 작업을 누구랑 하면 좋겠냐라고 생각을 해보면 자기라고 하는, 그러니까 정우성이라고 하는 이 이미지를 만들어준 오래전 비트의 김성수 감독과 다시 아수라에서 만나면서 아수라에서 기꺼이 자기를 이렇게 깨트리려는 시도를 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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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점에서 저는 이 김성수 감독님과 정우성 배우가 비트로 시작해서 무사라는 작품도 있었고 아수라라고 하는 작품에서 그런 결정적인 작업을 했다는 게 굉장히 뭉클해요.
네, 네,
그렇게 마찬가지로 비트의 김성수 감독도 나이가 들고 성숙해지고 작가적인 역량도 변해가면서 아수라에서 다시 만난 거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그것 역시도 굉장히 감동적인 순간이죠.
네, 네. 그쵸. 네, 네, 네,
배우가 늙는 것처럼 감독도 늙는 것이니까.
네, 네. 네.
예.
그리고 진짜 배우의 이미지를 형성하는데 또 배우가 연기를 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감독을 만나느냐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특히 지금 말씀해주신 김성수 감독님 같은 경우에도 비트를 통해서 영화계에서 그죠?
네.
좀 입지를 굳힌 부분도 있고 정우성 배우 같은 경우에도 물론 주연 배우로 다른 이제 드라마에서도 데뷔를 먼저 시작했지만 청춘 스타로서 그죠?
네. 네.
저는 그 오토바이에서 <laughs> 나에겐 꿈이 없었다.
아,
예, 아시는 비하인드 스토리나 뭐 어떤 <laughs> 캐스팅에 있어서 예, 어떤 비하인드 스토리 뭐 누가 할 거를 누가 바뀌었다 뭐 <laughs> 아니면 네, 어떤 감독이 뭐 이래서 캐스팅을 했다더라 뭐 이런 뭐 비하인드 스토리나 이런 부분 없을까요?
그런 부분은 갑자기 이제 떠오르는 게 없고요.
<laughs> 네.
근데 제가 이제 워낙 정우성 배우를 좋아해서 그 증인이라는 영화 좋아하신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맞아요.
증인 얘기를 조금 더 하고 싶은데 왜 그러냐면 증인에서 이제 김향기 배우가 이제 영화 속에서 변호사인 정우성 배우에게 카메라를 정면으로 쳐다보면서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네, 해주세요. 네. 네. 네.
당신은 좋은 사람입니까?
네.
라고 물어보는데 사실 그게 정우성이라는 배우이기 때문에 그런 영화 속에 질문이 가능한 것 같아요.
네. 네.
우리가 알고 있는 정말 뭐 성격이 안 좋다거나 혹은 뭐 이런저런 스캔들이 있다거나 뭐 좀 이미지가 좋지 않은 배우가 그 역할을 맡아서 김향기 배우의 그런 질문을 받는다고 생각하면 그 장면 자체가 성립되지 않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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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어. 네. 그쵸.
그런데 정우성 배우는 실제로 너무나 현실에서도 배우로서의 삶 못지않게 자연인 정우성으로서 멋지게 살아왔기 때문에 그 질문을 받을 수 있는 몇 안 되는 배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맞아요.
그런 점에서 배우는 정말 열심히 잘 살아야 된다 라는 생각을 또 해보게 됩니다.
네. 음.
김성수 감독의 태양은 없다에서 두 배우가 보여줬던 느낌, 예.
네. 케미, 브로맨스. 네.
특히 그 두 사람이 그 한강 잠수교에서 걸어오는 포스터 속 장면이 있거든요.
네. 네. 네.
아, 그 장면은 잠수교에 가신 분들이 진짜 많이 따라 하더라고요.
어.
망명작전 참가자들 중에 동림이 있다.
곧 밝혀지겠죠.
그래, 곧 밝혀지겠지. 네 배우도.
그 정보원이라는 놈도 너도 모두 믿을 수 없어.
그 브로맨스 워낙 유명하잖아요. 그리고 또 실제적으로 아티스트 컴퍼니라는 회사 두 분이 같이 하시고 다양한 배우들을 또 양성한다고 해야 되나요?
그러네요. 예. 그죠. 후진 양성하고 있고 작품 제작도 하시고 사실 이후에 어떤 행보를 보여주실지가 더 기대가 되고 있죠.
기획하신다고, 네, 후진 양성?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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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러면 여기서 마칠까요?
네.
네.
<laughs>